시간이 안 되고.
아, 이게 송아지방이 좀 특이하긴 하다.
아, 치료하고 그래 할 때 편하다 이거.
예. 편하네. 각 번식
한 마리씩 잠가가지고 치료하고.
각자 들어올 수 있는 방이네.
예, 이거 수액 공부.
예, 위에다 달면 되고. 엄마 저도 안 빨아도 되고, 딱 격리도 되고, 딱 좋네, 이거.
청소하면 좀 잠가놔보면.
예. 겨울에 추워도 보온등 켜놔서 괜찮겠네. 각자. 연결줄은 여기다 달아야.
여기 철이 있다 이거 갖다 놓고.
아, 야, 다는 데 있네. 자, 한 마리 들어와 있네.
아,
지을 때부터 아예 송아지 칸을 아예 따로 다 만들었네요.
아버지가 옛날에 많이 돌아보고 돌아다니시다가 괜찮은 것만 다 들어요.
예. 그렇네. 예. 번식칸이네, 번식칸.
비표나 거세할 때도 이어가지고 다 해보면 되고.
엄마가 들이받칠 일이 없으니까 안전하겠네. 예. 자기 송아지 어제 해칠까 봐서 막 흥분하는 암소들도 있더라고요.
예, 다른 사람들 오면 막 이제 받아주고
예.
일반인들 오면 또 아들 놀래가지고 막 호다닥거리니까 그냥 그 받아놔면
예. 좋네.
새거 방법이
예. 한 1,000원에서 한 1,200, 300원 사이 하지.
진짜 매너까지 무료 배송하고.
예.
그럼 그냥 우리는 100개 이상 들어가니까 사놔보면 어차피.
예. 이 순놈만 있는 이 표 장착기. 예.
예.
이게 보통 장착기 한번 꺼내보이소. 이거는 보통 장착기. 이거는 집에 자가 장착, 이제 관리번호 엄마 생일 적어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여기 나는 제일 추천할 만한 건데.
그거 옛날부터 썼다, 이거.
예. 예전부터 이 집은 잘 관리를 해서. 지금 뭐뭐 적어주고 있어요? 생일, 엄마, 아버지.
생년월일, 정액번호,
예.
농장 개인번호.
그러니까 여기는 각자 자기 번호를 적어주네.
예. 제일 위에는 정액번호, 중간에 생년월일.
예. 예. 이게 자체 번호네. 600번.
예.
아, 예. 생시체중은 메모를 하고요.
이력제 귀걸이에 성별하고 생년월일은 축접해서 적어줘야.
아니, 내가 다 주는 거야.
아, 직접 다 적어야. 예. 예, 그래. 이력제 위에 번호가 생일하고 적혀져 있길래.
정번호하고 어미번호 네 자리하고 50대 이상은 자가 장착하는 거야.
예. 예. 예.
저는 내가
예, 635번은 자기 우리 집 관리번호.
예, 암소들 쭉 번호 연결되고.
예. 예. 젖소 농가에서 옛날에 지금도 그리 많이 쓰는 방식인데.
예, 지금은 순놈은 1000번대로 가고 있고,
예.
저 1167번 아니에요. 순놈 아니에요.
예. 아, 순놈들은 1000번으로 시작해요. 예. 암놈들은 계속 연속 번호고.